특히 저는 이 사내 연애를 이게 적극적으로 권장하는 회사다라는 그 설정 자체가 정말 어디서도 본 적 없는 그런 설정인 것 같은데, 정재형 씨 대표로 나오시잖아요. 그 회사에 러브앤워크죠.
네네. 네네, 그렇죠.
네, 대표를 맡으신 소감 좀 얘기해 주시죠.
아, 네, 아, 네네, 네. 어, love and work예요. Work and love가 아니라, 예, 어, 사랑이 먼저인, 사랑을 해야 월급을 받을 수 있는.
예, 꿈의 회사.
아마 많은 분들이 이제 공감하실 텐데 이제는 뭐 그 부모로서의 역할이 애들 대학 가는 게 아니라 취직까지, 그다음에 결혼까지다라는 말이 있잖아요. 근데 이제 그걸 반대 입장에서 우리 요즘 친구들의 입장에서 보면 연애가 제일 그 모든 것들을 지나고 나서 제일 하고 싶은 일이 연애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
그럴 수 있죠. 예.
그래서 저희 회사의 어, 대표로 있으면서 가장 그 목표점으로 잡았던 게, 아, 최고의 복지는 연애다.
어.
신입사원들에게 뭐 굉장하지 않습니까?
그렇죠.
예.
최고의 복지는 연애다.
예, 그걸 적극 장려하는.
그럼 연애를 많이 할수록 임원 승진이 되는 겁니까?
<laughs> 아, 죄송해요.
그 회사는?
너무 경박했네.
<laughs> 아니, 리얼했어요. 좋았어요.
괜찮아요?
예. 지금 사장님일 정도면 연애를 얼마나 많이 한 겁니까?
네, 아, 깜짝이야. 그러니까
예.
저희 사장님은, 저희 대표님은 연애를 배우려고 그 회사를 만드신
가장 그걸 적극
회사를 설립하신.
분이세요. 네네네.
네.
배우려고 하신 거라서 그게 막 연애를 많이 한다고 승진되거나 그렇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.
네. 아, 그런 건 아니군요. 예.
네. 아, 맞다.
조심하세요.
네, 말, 말 시키지 말아주세요.
예.
<laughs>
<laughs>
이적 씨, 만약에 이런 회사가 실제 있다면 이적 씨 어떻게 하시겠어요?
네. 어우, 제 그 결혼 전이었다면 <laughs> 어떻게든 들어갔겠죠.
네. 어떻게 해서든지 무슨 수를 써서라도 들어가겠다.
어떻게든 들어가려고. 예, 예, 예. 예.
아,
어우, 막 근데 진짜 저희 출연하신 분들이 너무 다 선남 선녀여가지고 와, 저런 분들끼리 회사를 다니면 무슨 일이 나도 나겠다 싶어요. 각자 개성도 너무 뚜렷하고.
이적 씨는 회사에 피아노만 한 대 있으면 돼요.
아, 그죠.
네.
이제 여기도 약간 그런 반칙을 쓰는 사람들이 있어요.
딱 한번 쳐주시면. <laughs> 아, 있어요 실제로.
예, 예, 예. 기타 하나 들고 싹 나오고.
본인의 치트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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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. 좋습니다. 어, 그것도 스포인데 좋아요.
아, 예.
반칙 쓰는 사람들이 생긴다.
기대해 주십시오.
아, 좋습니다.
예.